네네.
네, 그래서 이 저점을 우리가 잘 만들어 줘야 되는데 제가 이제 떨어뜨릴 위치, 공 위치에다 헤드를 떨어뜨리는 연습을 하자라고 얘기했는데 이거를 이제 미스하는 부류가 두 부류가 있겠죠. 이 저점이 미리 나오는 경우,
음.
음.
반대로 너무 깊게 내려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저점이 너무 뒤에 완만하게 내려오시는 분들은 사실 이제 드로우 구질을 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이제 공을 띄우려고 이제 제껴지는 분들이 계신데 이렇게 너무 완만하게 오게 되면은 어떻게 되죠? 아까 김다나 프로가 얘기한 것처럼 너무 뒷땅성이 맞을 수도 있고 또 뒷땅 맞으면서 올라오면서 topping식으로 맞아가지고
네.
네.
이제 뱀샷이 나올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공이 안 뜨니까는 더 들어치려고 하다 보니까는 더 악순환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이게 필드에서 어, 어디에 적용이 되냐면 내리막 라이에서 이런 샷들이 많이 나와요.
어, 그렇죠.
그렇죠? 내리막 라이에서 오른발이 이렇게 높으면 마음은 알죠.
음.
아, 경사면대를 쓸어치자라고 하지만 이 공이 너무 이렇게 낮게 갈 것 같으니까 여기서 뒤로 들어서 우리가 뒷땅 어떤 동작들이 나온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가 최대한의 탄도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 채의 로프트를 믿고 그다음에 채의 무게의 어떤 배분을 믿고 그다음에 샤프트가 임팩트 순간에는 이렇게 앞으로 휘거든요. 그러면서 이 어떤 샤프트의 휘임을 믿고 최대한 낮고 길게 쳐준다는 느낌으로 샷을 해줘야지만 어, 좀 굴러가는 샷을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내리막 라에서도 그렇고 최대한의 탄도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제 뒷땅성 topping을 치면서 미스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타점도 이 힐 부분에 많이 맞게 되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제 연습을 할 때 어떤 연습을 하면 좋냐면 어, 제가 줄을 하나 가지고 왔거든요.
어.
네, 근데 이 줄을 오른발 위치에다가 놓고 오른발 위치에다 놓고 어, 일단은 공 없이 연습 스윙을 좀 많이 해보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대부분 이제 뒤에 닿으면은 이제 줄을 건들게 되겠죠. 아, 쓸어쳐야 되고 완만하게 와야 되니까는 또 in to out을 해야 되니까 뒤에서부터 오자라는 그 느낌 때문에 이 헤드가 자꾸 이 선에 닿게 되는데 엎어치는 느낌이 나도 상관은 없어요.
음.
그러니까 스윙 방향이 안쪽으로 갈 수 있게 백스윙 올라가게 되면은 이 선이 닿지 않게 앞쪽에 헤드를 떨어뜨리는 느낌 연습을 좀 해주는 거예요.
아.
이런 식으로 하면은 사실 저점이 너무 뒤에 나오는 게 훨씬 앞쪽으로 가져갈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그 오늘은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이 선을 갖고 왔는데 선수들 같은 경우는 절대 제가 시키진 않았어요.
음. <laughs>
예, 이제 자기 핸드폰을 가지고 와서.
어.
예, 핸드폰.
핸드폰이요.
그냥 직방이에요.
어.
그냥 핸드폰 놓으면 그냥 십 초 만에
<gasps>
정말
고쳐줘요.
저 저 위치에 핸드폰을 놓고 친다는 거죠?
좋아지겠는데요? 네네. 그쵸.
그럼요. 저는 사진도 있어요. 뭐 원하시면 제가 보여드릴 수도 있는데 여기다 놓고, 예,
<laughs> 와.
아.
그러면은 뭐 아, 프로님 저 훅 나는데요. 그럼 어 갖고 와봐. 여기 여기다 고치면 바로 그냥 컷이 나오고, 예,
어.
와.
그런 어떤 좋은 극약 처방이 있죠. 예.
네.
자, 그래서 어, 우리가 이 선에다가 그 채를 떨어뜨리지 않을 건데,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서 찍어 쳐야겠죠? 선에 안 걸리려면.
네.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백스윙 올린 상태에서 우리가 다운스윙 내려왔어요. 그럼 이 헤드를 이 선을 지나서 내리, 내려놓을 건데 그게 손으로 갖다 누르는 느낌이 아니에요, 절대로. 우리가 백스윙 올렸죠? 그럼 다운스윙 내려와서 손은 쓰지 않고 몸이 회전이 되면은 벌써 이 라인은 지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백스윙 올려서 손으로 공을 치려고 덤비는 것도 아니고 또 너무 눕는 것도 아니고 백스윙 올려서 다운스윙 좀 내려오면 몸의 회전으로 헤드를 이 저점을 앞쪽으로 가져가야 된다는 거예요.
음.
음.
음음음.
자, 그래서 그런 이런 개념으로 몸이 회전을 해서 앞땅을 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보시고 공을 놓고 그 이건 선이지만 사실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뭐 선을 일부러 갖고 다니시진 않잖아요. 뭐 종이 같은 거.
네.
아.
저는 이제 뭐 그
핸드폰 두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아무 예. 큰일 납니다, 진짜. 정말 큰일 나는 게 난 안 다겠지 하면서 치는데 무조건 다는 경우가 있거든요.
어. 아,
예, 그
어.
그쵸.
정말 그 게시판에 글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핸드폰은 웬만하면 하지 마시고 뭐 종이 같은 거, 작은 종이 같은 거 갖다 놓고 치시면 좋거든요.
음.
그러면 이제 오른발 앞쪽에다 놓고 그리고 샷을 하게 되면은 스윙 방향이 좀 너무 뒤에서 오시던 분들은 좀 더 앞쪽에서 어,
아.
아.
이렇게 나오게 돼요. 그럼 이제 그 피니시도 좀 더 몸이 앞으로 나오게 되고 공의 탄도도 좀 낮아지게 되고 좀 눌려 맞게 되고, 그래서 제껴 맞으면서 거리가 안 나신 분들은 오히려 좀 더 거리가 더 많이 나갈 수가 있게 됩니다.
음.
자, 그래서 아, 이게 저점이 앞에 나오는 거다.
음.
그래서 손으로 갖다 찍는 게 아니라 우리가 똑같이 백스윙 올려놓은 상태에서 회전을 해주면 우리가 저점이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어, 그런 스윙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죠.
음.